자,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바른성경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 마귀의 술책에 대항하여 설 수 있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이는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대한 것이기 때문이다. 예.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 영적 존재, 어떤 마귀, 뭐 귀신, 뭐 천사, 또 사실 뭐 하나님도 영적 존재죠. 근데 이 마귀나 귀신, 뭐 사단, 뭐 어떤 이런 종류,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종류가 존재한다는 걸 거의 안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면 무속이나 무당, 오히려 이방 종교에 속한 사람들이 이런 악한 영적 존재에 대해서 더 잘 믿는 게 분명합니다. 더 잘 믿어요. 그들은 진짜 그런 악한 존재에 대해서 어떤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을 실제적으로 그들은 알고 그들은 믿어요. 심지어 뭐 그런 악한 존재를 또 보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clears throat> 11절 마귀, 그 다음에 12절에 통치자들, 권세자들, 그 다음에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 그 다음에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 믿는 게 분명합니다. 안 믿어요. 안 믿으니까 일단 뭐 기도도 안 하는 것이고, 또 신앙도 좀 철저하게 좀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도 부족하고, 또 이 세상이나 우리 개인이나 어떤 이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악한 일들에 대한 그 배후의 이와 같은 이 악한 영적 존재들이 역사한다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교회 자체가, 오늘 우리 시대 교회 자체가 거의 안 믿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다루지도 않지만 <clears throat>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또 바르게 가르치거나 알려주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기독교가 그냥 어떤 세상적 원리로, 어떤 인간사의 원리, 그다음 어떤 뭐 개인의 처세술이나 뭐 어떤 뭐 윤리와 도덕, 그 다음에 어떤 이 세상의 어떤 수단적인 그 관점에서만 모든 걸 이제 보게 되니까 정작 이 악한 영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또 이 공중권세 잡은 이 마귀, 결국 궁극적으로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자기들의 존재를 믿지도 않고 의식도 안 하고 알려고 하지도 않으니까 얼마나 그 악한 이러한 존재들이, 영적 존재들이 뭐 사람들을 다루기 좋아하죠. 특히 교회마저도 뭐 미혹하기 쉽고 속이기 쉽고, 또 교회를 분명히 다니지만 뭐 자기 나름대로 기도도 하고 뭐 또 한다고 하지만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 배후에 이 악한 존재들이, 악한 영적 존재들이 활동하고 역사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어떤 그 사람 뒤에 그 배후에 그 악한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그걸 알아야 돼요. 그걸 인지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그저 표면적인 것, 일차적인 것만 보고 있다면 그거는 뭐 가장 영적으로 상당한 손실이고 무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이렇게 또 오늘 이 에베소서 6장 말씀처럼 아주 명확하고 분명하게 이렇게 알려주는데도 거의 이거를 의식을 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대 교회는 그냥 하나의 그 어떻게 보면은 종교라고 하지만, 물론 종교인데 영적 그러한 그 어떤 기독교가 아니라 그냥 육신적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하나의 어떤 철학, 도덕과 윤리, 이념화, 그다음에 기독교가 그냥 하나의 어떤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어떤 이제 처세술을 가리키는, 뭐 행복하게 살고, 뭐 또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뭐 여러 가지들을 해결해 주는, 그죠? 문제 해결식 그 정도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기독교를 지금 붙잡고 있는 겁니다. 사실 기독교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게 아닌데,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물론 극단적으로 우리가 악한 영적 존재들에 대해서는 빠지면 안 되죠. 극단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극히 일부예요. 오히려 반대쪽 극단, 뭡니까? 아예 이런 악한 초자연적인 영적 존재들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이 그냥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는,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는 기독교는 사실 상당한 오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천사의 존재, 성령의 역사, 또 천국과 지옥, 천사, 오늘 여기 나오는 것처럼 악한 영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게 다 결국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것이고, 또 이 악한 영적 존재들은 우리 사람들, 우리에게, 우리 믿는 사람들, 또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도 얼마나 많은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고통과 또 육신의 질병과 뭐 이루 말로 할 수 없는 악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알아야지, 그래야 신앙생활도 균형 있게 정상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와 같은 것들을 좀 자세하게 명확하게 가르쳐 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 시대 기독교는 어떤 보이는 물질, 외적인 것, 표면적인 것만 가지고 이제 얘기하니까 정작 <clears throat> 배후에서 이렇게 강하게 역사하는 이 초자연적인 악한 존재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예요. 이건 마치 이 권투 선수가 링 위에서 경기를 할 때 눈을 가리고 하는 거나 똑같아요. 한쪽은 눈을 환히 뜨고 있는데 한쪽은 눈을 가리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눈을 뜨고 있는 그 권투 선수가 이기지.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하건 예배 생활을 하건 믿음 생활을 하건 뭘 하건 간에 하나님도 살아계시지만 이 악한 초자연적인 이와 같은 것들도 있다는 걸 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로 우리 마음, 생각, 정신, 심지어 우리의 몸, 이 모든 것들을 다 배후에서 작용을 해요. 그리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마귀의 자녀예요. 그들은 마귀의 노예란 말이에요. 노예. 예. 그들이 아무리 그들 자신이 뭐 교양이 있고 또 뭐 지식의 수준이 높고 또 생활 수준이 높고 또 그들이 문명적인 생활을 한다 해도 그 배후에는 마귀가 그들을 결국 불신앙 속에서 결국 멸망의 길로 가는데 마귀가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사람들이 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이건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인간의 타락한 본성과 악한 영이 역사하니까 그런 거죠. 만약에 그와 같은 것들이 역사하지 않는다면 분명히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 믿고 모든 사람이 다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런 것들을 모르면은 신앙이 나태하고 게으르고 그냥 신앙생활이라는 게 하나의 교양생활, 그냥 신앙이라는 게 어떤 내 삶을 그냥 약간의 어떤 보충제, 그냥 마치 무슨 뭐 건강식품이나 비타민처럼 그냥 내 삶의 어떤 보충제 정도 되는 그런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신앙에 대해서 좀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지하면 오히려 좀 이상하게 보고 좀 극단적이다, 좀 이상하게 믿는 것 같다. 지금은 이래요. 다 이런다고요. 예. 특히 좀 이렇게 도시 지역, 그 다음에 좀 생활 수준이 높은 그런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나 그런 지역에 나온 교회, 그 교회 특성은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런 데서 무슨 귀신이니 악령이니 뭐 이런 것 자세하게 얘기했다가는 뭐 거의 뭐 그냥 무당 취급 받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오히려 무당이 귀신을 제일 잘 믿는 거예요. 틀림없어요. 예.
하나님을 사실 그렇게 믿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결국은 하나님도 영적 존재인데 하나님도 과연 믿을까? 과연 하나님도 믿을까? 저는 이게 의심이 됩니다. 우리가 천사나 귀신이나 악령, 마귀 이런 존재를 아예 관심도 없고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면 하나님은 제대로 알겠냐 이게. 예수님에 대해서도 과연 믿겠냐 이게. 예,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뭐 이런 기독교의 형태는 이미 서구 세계에서도 벌써 100년 전부터, 뭐 100년 전이면 한 150년 전부터 굉장히 문제가 됐던 것들이에요. 예, 결국은 서구 세계 교회들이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무지하고 아예 인식을 못하니까 교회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냥 교회를 어떤 사회복지기관, 뭐 그 정도로 이제 축소시키죠. 우리 한국교회도 그래요. 우리 한국교회도 보면은 교회가 어떤 무슨 사회복지기관 같아요. 그냥 동네 그 옛날 그 동사무소, 그냥 꼭 그런 형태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그래서 가지고는 교회가 제대로 정상적인 복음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오늘 이 에베소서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고, 야, 이와 같은 존재들 보이지 않지만 이것들이 우리 가정, 나 자신과 우리 자녀들과 또 정치, 경제, 문화, 뭐 세상 이 배후에서 활동한다는 걸 한번 생각해봐요. 종교, 모든 또 종교에도 얼마나 이런 것들이 결국 세상과 인간의 삶을 파탄내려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귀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방 종교는 다 마귀가 만든 거예요. 저 세상에 이방 종교들 있죠. 불교도 그렇고 천주교도 그렇고 뭐 그 외 뭐 힌두교, 뭐 우리나라 유교, 조상 숭배하는 유교, 뭐 그다음에 또 이슬람교도 그렇고, 그러니까 기독교만큼 명확하게 이러한 것들에 대한 실체를 알려주는 그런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들을 의식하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에 있지 않으면 이와 같은 악한 영적 존재들이 얼마나 우리를 그냥 난장판으로, 진흙탕으로 분명히 밀어넣을 겁니다. 그러니 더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악한 영적 존재들에 대해서 기도로 이기시길 바랍니다.